사막에 나무 심는 권병현 할아버지. 글그림 김원경, 낭독 안태형. 한중수교의 주역이었던 권병현은 천구백구십팔 년 주중대사로 부임해 북경에 도착했을 때 중국의 대기 상태를 보고 깜짝 놀랐어. 흙먼지가 심해서 사람들은 마스크를 써야 했고 뿌연 시야는 비나 눈이 오지 않아도 와이퍼를 사용하며 운전을 해야 할 만큼 대기 상태가 심각했지. 중국은 계속되는 사막화가 만들어내는 모래먼지로 골치를 앓고 있었고 그 모래먼지는 한반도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을 서울의 가족들로부터 들어서 알게 되었어.
서울도 먼지가 너무 심해요.
사막화의 악영향을 절감한 권병현은 나무를 심어 사막화가 되는 것을 막아야겠다는 생각으로 이 년 넘게 중국 정부와 한국 정부를 끈질기게 설득해서 한중 사막화 방지 협력을 맺게 되고 황사의 발원지인 쿠부치 사막을 포함한 황폐화 지역에 나무를 심을 수 있게 되었어.
중국 사막에 한국 사람이?
일단 세력을 확장하고 있는 모래사막 가장자리에 나무 장성을 만들어서 모래사막 언덕이 더 이상 이동할 수 없게 만들어야 해.
오지 마.
그 나무 장성 안쪽으로 나무들이 서로 의지하며 살아남을 수 있는 최대한의 간격을 두고 심어나가는 거야.
사막으로!
권병현은 이천일 년 주중대사에서 퇴임한 후에도 나무 심는 일을 계속하기 위해서 비영리단체 미래숲을 만들고 민간 차원의 교류를 통한 사막화 방지 운동을 이어갔어.
미래를 살리는 숲이 될 거야.
이렇게 미래숲에 나무 심는 활동이 알려지니까 뜻을 같이 하는 기업이나 개인도 사막화 방지를 위한 나무 심기에 동참하기 시작했고 각자가 심은 나무와 숲에 이름표를 붙이며 보람을 느끼고 있어. 온통 황토색이던 사막 지역에 조금씩 초록빛이 돌기 시작하는 위성사진을 보면서 그 노력들이 만든 결실에 뿌듯해하고 있지.
제법 녹색이 보여요. 내가 심은 거야.
옛날에 초원이었던 한 마을이 사막화로 살 수 없게 되어서 대부분의 주민이 타지로 떠날 수밖에 없었는데 나무를 심은 뒤에 숲이 조금씩 살아나기 시작하니까 떠났던 사람들이 다시 돌아오고 있대.
고향으로!
이천이십 년까지 미래숲이 사람들과 함께 중국 사막에 심은 나무는 천이백만 그루고 그 면적은 오천 헥타르에 이르고 있어.
한국 사람이 중국에 나무 심는 게 이상한가? 모래먼지도 국경을 가리지 않는데.
육십 대에 나무 심기를 시작한 권병현은 팔십 살이 넘은 지금도 나무를 심기 위해 사막으로 향하고 있어.